원 NASA 연구원이 칠흑의 외계인 의 존재를 폭로하고 있었던 것이 밝혀졌다. 나사 에임스 연구센터에 근무하고 있던 과학자 노먼 바그란 박사는 토성의 고리 속에 링메이커라는 우주선이 숨어있음을 폭로한 것으로 유명하지만 대한뉴스 컬렉티브 에볼루션에 따르면 외계인의 상세도 폭로하고 있었다고 한다. 바그란 박사는 UFO 연구가 캐리 캐시디 씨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저것은 apolo 11호의 비행 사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버즈 올드린과 닐 암스트롱이 찍혀 있었습니다. 어쨌든 거기에는 그들뿐만 아니라 우주선에서 내려온 검은 사람이 찍혀 있었습니다. 바그란 박사에 따르면 이 흑인은 피부가 검게 탔다는 차원이 아니라 칠흑의 피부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또한 신장은 2.1m 도 있었다고 한다. 어쩌면 이들이야말로 링메이커일지도 모르지만 더 이상은 바그란 박사도 모른다고 한다. 흥미롭게도 나사의 전직 테스트 파일럿이었던 켄 존슨도 달에 외계인이 있었다고 증언하고 있다. 닐과 버즈가 달에 착륙했을 때 닐이 메디컬 채널로 전환하여 의료 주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있다. 그들은 분화구의 연못에 우주선을 멈추고 우리를 보고 있다. 존슨, apolo 11호의 달 착륙은 가짜라고 의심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올해 9월에는 정권 내부의 사람밖에 알 수 없는 정보를 인터넷에 유출하는 수수께끼의 익명 투고자 큐아논 이 달에의 착륙은 사실이라고 단언하고 있다. 바그란 박사도 존슨도 암스트롱 선장과 버즈 올드린이 달에 갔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apolo 11호는 달에 착륙한 것은 거의 틀림없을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는 그들을 감시하는 칠흑의 외계인이 있었다. 암스트롱 선장과 버즈 올드린을 태운 달 착륙선 이글에서 촬영된 이미지에 달의 미사일이 찍혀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 사실은 이것은 미사일이 아니라 암스트롱 선장이 언급했던 우주선이었는지도 모른다. 어쨌건 간에 달에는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다. 향후 새로운 폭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기대하고 싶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